금성풍력 EC FAN 국산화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금성풍력의 EC FAN 시리즈는 모듈화와 다양한 운전 조건에 적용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감시 및 관리 기능 탑재로 IoT에 적합하여 데이터 센터, 클린룸 등의 자동 제어 시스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모터와 날개를 자체 개발 및 생산하고 있으며 전용 생산 라인을 구축하여 대량 제작이 가능합니다. EC 모터는 컨트롤러가 내장된 외륜 구동형 모터입니다. 인버터 판넬이 필요한 기존 인버터 제어 방식과 달리 내장된 컨트롤러로 제어가 용이하기 때문에 전력 변환 손실 동력 및 초기 설치비가 저감됩니다. EC 팬을 통해 연간 전력량이 8.6% 절감되고 설비 비용은 30% 낮아지며 효율은 8% 증가됩니다. 금성풍력은 EC 팬을 세 가지 모델로 개발하였고 국내 최초로 암카 인증을 완료한 제품입니다. EC 모터의 후극형 날개를 장착한 EC 플레늄 팬은 AC 모터 플레늄 팬보다 컴팩트하고 높은 효율을 자랑합니다. EC 박스 팬은 EC 팬과 조립식 캐비닛 casing을 결합한 제품입니다. 멀티 모듈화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일반 급배기 시스템의 개별 적용이 가능합니다. EC inline 팬은 EC 모터와 mixed flow 날개를 결합한 제품입니다. 내부 흡음재를 부착한 캐비닛 casing 타입으로 소음이 적으며 각형으로 덕트와 연결이 용이한 것이 특징입니다. EC 팬은 슬림형으로 설계되어 어디든 여유로운 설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voltage 입력이 자유로우며 제어 통신 방법이 다양하고 손쉽기 때문에 EC 팬은 여러가지 환경에 적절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더 편리하고 더 효율적이고 더 스마트한 바람. EC 팬은 환기산업의 새로운 해답을 제시합니다.